안녕하세요. 이슈킹 왕짱입니다. 오늘은 광고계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트로트 가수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광고 시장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최신 브랜드 스타 순위에 따르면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특히 20명이 광고 수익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매력으로 대중과 광고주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3위는 가수 강혜연이다. 강혜연 트로트 가수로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그녀는 최근 몇 년간 광고 모델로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강혜연은 2021년 헤어플러스와 2022년에 더 맑은 마스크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다. 그녀가 이 브랜드들의 모델로 선정된 이유는 단순히 외모나 인기로 설명할 수 없다. 강혜연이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강혜연의 독보적인 비주얼이다. 그녀는 트롯 다람쥐라는 별명처럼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많은 팬들에게 호감을 사고 있다. 또한 동안 외모로 유명한 그녀는 나이에 비해 매우 젊고 생기 넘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는 뷰티와 관련된 제품들의 모델로서 적합한 이미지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다. 강혜연은 XID와 베스트 시절부터 강력한 보컬과 무대 장악력으로 주목받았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후에도 그녀의 가창력은 여전히 빛을 발하고 있다. 12위는 가수 은가은이다. 은가은 다재다능한 음악적 재능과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러한 이유로 여러 기업들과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 중이다. 그녀의 광고 활동에 대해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2018년 은가은은 페이스티켓의 메이킹 광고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광고 모델 활동을 시작했다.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페이스티켓의 브랜드 이미지와 잘 어울려 큰 주목을 받았다. 이어서 2019년에는 출장세차 어플 당차의 메이킹 광고에 출연하며 그녀의 활발한 광고 활동을 이어갔다. 특히 그녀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모습은 소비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며 브랜드 인지도 상승에 기여했다. 2021년에는 뉴트리티데이 광고 영상에 출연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를 선보였다. 11위는 가수 양지은이다. 양지은은 대한민국의 국악인 및 트로트 가수로서 최근 몇 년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러한 인기 덕분에 양지은은 다양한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2021년과 2022년에 걸쳐 여러 기업과 광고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김정문알로에의 큐어크림 S와 종근강 건강, 코어틴 아이커 제주특별자치도의 방역 캠페인 등 다양한 광고에 출연하였습니다. 10위는 가수 안성훈이다. 안성훈이 알록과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 2023년 4월 26일 근적외선 LED 전문기업인 알록은 통증 완화 의료기기 알록 패치 CF 영상을 공개했다. 이번 CF는 안성훈의 보이스와 음악을 통해 제품을 쉽게 이해하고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된 것이 특징이다. 알록의 박헌우 대표이사는 2023년은 알록 패치 TV CF를 통해 기존의 딱딱하고 보수적인 의료기기 광고들과 달리 재미있고 박진감 넘치는 CM송과 알록 패치를 더욱 이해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하게 됐다. 하며 내 노력과 도전 정신을 본받아 알록도 계속 노력하는 브랜드로 성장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번 광고는 미스터트롯 2에서 안성훈이 선보인 붉은 무대 의상을 입고 팬덤 색상인 민트색 케이크와 풍선, 꽃다발 등을 배경으로 촬영되었으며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안성훈이 이번 광고 모델로 발탁된 이유는 그의 독보적인 매력과 대중적인 인기에 있다. 9위는 가수 박서진이다. 박서진의 활발한 활동과 대중적인 인기로 인해 여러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이 성사되고 있으며 항상 웃는 브랜드와의 계약이 큰 화제가 되었다. 박서진은 KBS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더욱 친숙해졌고 이는 곧 광고계의 샛별로 떠오르는 계기가 되었다. 박서진은 정말 반응도 많고 매주 기사도 많이 나고 있다. 고 밝히며 길거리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 준다고 전했다. 그는 살림남 덕분에 광고까지 찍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에게 있어 큰 성과라고 할 수 있다. 특히 항상 웃는 브랜드의 광고를 찍었다는 사실을 공개하며 광고 촬영 현장을 독점 공개하기도 했다. 8위는 가수 홍지윤이다. 홍지윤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내일은 미스트롯 2에서 2위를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고 이는 그녀의 광고 계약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2021년 홍지윤은 종근당 건강에 오른의 듀얼스킨 오레미 울컷 다이어트 브랜드의 모델로 활약했다. 건강과 뷰티 제품을 광고하면서 그녀의 깨끗한 이미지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 잘 맞아떨어졌다. 또한 링키의 링키제로, LG생활 건강 수려함, 세라젬의 마스터 V사, 그리고 비즈플레이의 비플제로 페이와 같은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그녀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했다. 7위는 가수 손태진이다. 최근 손태진은 다양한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손태진은 크로스오버 가수로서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폭넓은 보컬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 이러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깨끗한 이미지와 신뢰감을 주는 목소리는 다양한 브랜드 광고 모델로서 손색이 없다. 는 유기농 화장품 브랜드 이노랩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그의 맑고 깨끗한 피부와 청량한 이미지가 브랜드의 메시지와 잘 어울렸다. 그의 광고 영상은 팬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었으며 일상 속 친근한 모습과 신뢰감 있는 보이스가 몰입도를 높였다. 또한 손태진은 건강기능식 브랜드 2위 바리 광고 모델로도 선정되었다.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드라마틱한 성장 스토리를 쓴 손태진은 브랜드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인물로 판단되어 모델로 발탁되었다. 6위는 가수 정동원이다. 동원 F&B가 트로트 가수 정동원을 모델로 기용한 동원 참치 광고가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광고 계약은 정동원의 팬덤과 대중의 뜨거운 요청에 의해 성사되었으며 광고의 레트로 컨셉과 그의 매력적인 목소리가 결합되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뛰어난 노래 실력과 귀여운 외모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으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는 어린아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과 탁월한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팬덤 우주총동원은 활발하게 활동하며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5위는 가수 송가인이다. 송가인은 럭셔리 크루즈 여행 전문 여행사 HD 투어존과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하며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다. 이번 계약은 지난 5월 29일에 이루어졌으며 송가인은 HD 투어존의 브랜드 이미지와 럭셔리 크루즈 여행 대중화에 기여할 예정이다. 송가인은 협약식에서 우리나라 대표 크루즈 여행 회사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 럭셔리 크루즈 여행 대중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다고 밝혔다. 이와 더불어 HD 투어존 관계자도 친근하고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에게 사랑받는 송가인과 럭셔리 크루즈 여행 대중화에 앞장서는 HD 투어존의 만남이 시너지를 발휘하기를 기대한다. 고 전했다. 4위는 가수 박지현이다. 박지현 TV조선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 참가하여 최종 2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그의 시원한 보이스와 꼬이는 비주얼 그리고 뛰어난 무대 매너는 그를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박지현의 첫 광고 계약은 종근당 건강 아이리타였다. 이 광고에서 그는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를 통해 제품의 효능을 잘 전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다. 그의 청량한 목소리와 밝은 미소는 제품의 이미지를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들었다. 이어 그는 OM푸드의 셰프 이찬 광고에도 출연하였다. 셰프의 찬 TVCF 15초 버전에서 박지현은 밥 먹자 누나야 라는 친근한 멘트로 광고를 더욱 따뜻하고 인간적으로 만들어주었다. 이 광고는 박지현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호응을 얻으며 유튜브 조회수 5만 뷰를 돌파했다. 그가 이렇게 광고계에서 사랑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먼저 박지현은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꽃미남으로 불리며 그의 훈훈한 외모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3위는 가수 이찬원이다. 이찬원이 최근 신발 브랜드 라인 바로 인슈즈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다.
이찬원의 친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는 편안함과 혁신을 추구하는 바로 인슈즈의 브랜드 방향성과 부합해 이번 협업이 이루어졌다. 이찬원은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 현대적인 감성을 더해 다양한 연령층에게 어필해왔다. 또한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진솔한 매력과 진정성 있는 태도로 대중과 소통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찬원은 바로인 슈즈를 신어보자마자 그 편안한 매력에 빠져 앰버서더를 결심했다. 하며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인슈즈의 새로운 경험을 함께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다. 이찬원의 모델 발탁을 기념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찬원을 통해 실용성과 스타일을 비롯한 바로 인슈즈의 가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바로 인슈즈는 손을 대지 않고도 쉽게 신을 수 있는 특허 기술과 한국인의 발 형태에 기반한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소비자에게 편리함과 편안함을 알리고 있다. 2위는 가수 장민호이다. 장민호의 밝고 활기찬 이미지, 강한 체력, 도시적인 모습 등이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이 글에서는 장민호의 주요 광고 계약 사례와 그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지에 대해 논의해 보고자 한다. 첫 번째로 일동 후디스의 하이윤 프로틴 밸런스 광고는 장민호의 활기찬 에너지가 단백질 보충제 제품 속성과 잘 맞아떨어져 계약이 성사되었다. 단백질 보충제는 건강과 관련이 깊은 제품이기에 장민호의 건강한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었다. 두 번째로 세라덤의 리포어란 시너지 앰플 세럼 광고는 장민호의 도시적이고 세련된 이미지가 브랜드와 잘 어우러져 발탁되었다. 세라덤은 전 세계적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 화장품 회사로 장민호의 글로벌한 이미지가 제품 홍보에 큰 도움이 되었다. 세 번째로 대성산업의 대성셀틱 보일러 광고에서는 장민호의 재치있는 댄스와 중독성 있는 CM송이 돋보였다. 이는 광고의 재미와 주목도를 높였으며 대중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요소로 작용했다. 1위는 가수 임영웅이다. 최근 광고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인물 중 하나는 단연 임영웅이다. 대한민국의 가수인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초대진으로 유명해졌으며 2022년 첫 정규 앨범 이후 자작곡 싱글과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올라온 더 솔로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 그의 인기는 음악계에만 머무르지 않고 광고계로도 뻗어나갔다. 임영웅은 여러 광고 계약을 통해 그의 영향력을 증명하고 있다. 최근 정관장과의 광고 계약이 대표적인 사례이다. 임영웅 이 모델로 출연한 정관장 광고 영상은 유튜브에 게시된 지 40시간 만에 200만 뷰를 넘어서며 큰 인기를 끌었다. 이는 KGC 인삼공사, 정관장이 임영웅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뿐만 아니라 은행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이다. 내 편 하나만 믿어요 라는 슬로건을 내세운 하나은행 광고는 짧은 티저 영상만으로도 100만 뷰를 단숨에 넘기며 큰 주목을 받았다. 금융업계 광고는 신뢰와 정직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광고 모델 선정에 있어 까다로운 절차를 거친다. 그런 의미에서 임영웅이 하나은행의 모델로 발탁된 것은 그의 신뢰성과 영향력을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임영웅은 제주 삼다수의 모델로도 활동 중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